자, 유하 안녕하세요, 액티브입니다. 어, 아까 제가 팔월 십육일 업데이트 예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어, 내일 팔월 십칠일 날 업데이트가 이제 진행이 되죠. 근데 그 예고 영상에서 내용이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어, 있는 것 같아서 보충하고자 업데이트 전 필수적으로 봐야 될 이벤트 종료 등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일 팔월 십칠일 업데이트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내일 이벤트 종료될 것 중에 하나가 첫 번째로 광복절 기념 이제 글자 모으기 이벤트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이벤트 지역에서 사냥을 하면 대한독립이라 해서 이렇게 따로따로 글자를 모을 수가 있었고, 이 글자를 모아서 이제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해서 이제 교환을 하면 광복절 상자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글자가 나오는 그 이벤트 기간이 내일 오전 아홉 시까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나 교환을 안 하신 분들이 있으면 다음 주까지 교환이 되니까 어, 요것, 요 부분도 참조를 해서 이제 내일까지 사냥을 열심히 하시고 다음 주까지 교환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영화의 길 기념상점이 이제 내일까지 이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어, 영화의 길 기념상점은 이렇게 또 각종 필요한 이제, 어, 물품들이 어, 이 주 동안 이렇게 많이 판매가 됐었는데 내일까지니까 혹시나, 어, 혹시나 이런 식으로 어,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영광의 길 십 회 상자인데 이건 마일리지 이천오백 마일리지로 했었는데 이건 과금이나 아니면 자기가 블랙홀을 많이 모아서 마일리지를 쌓는 거 아닌 이상 구매가 힘들었거든요. 요게 일단 제일 좋은 것 중에 하나였고, 뭐 영광의 길 시즌 십 추가가 매일매일 구매를 할 수 있고 밤 열두 시가 지나면 또 연길 입장권이나 아니면 뭐 증표 등등등을 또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버프 묶음 상자도 마찬가지고요. 혹시나 내일 오전 아홉 시 전까지 여기를 요 부분을 확인을 못 하실 수도 있으니까 어, 이 영상을 보시고 이제 열두 시 이후에 어, 영광의 길 기념상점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영지성장 지원 이벤트가 어, 이제 종료가 된다고 합니다. 자, 요 이벤트도 신규 복귀 분들한테는 정말 또 좋은 이벤트였죠. 어, 행동용을 사용을 하면 이제 이렇게 또 영지성장 상자다, 상자와 그 다음에 뭐 행동력 회복제 등등을 또 얻을 수 있는 이벤트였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행동력을 사용을 안 하신 분이 있으면 요거를 잘 마무리하시고 내일까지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내일 뭐 간단하게 대표적으로 설명을 할 거는 이 광원석 파편과 유물 파편 이제 특별 상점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아까도 뭐 댓글로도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었는데 혹시나 먼저 녹이신 분들이 손해를 보는 구조가 돼서 아, 나는 어제 다 녹였는데 어, 또 그저께 다 녹였는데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었어요. 근데 광원석 파편이랑 유물 파편 성장 그 특별 상점이 나오는 거는 우리가 기존에 깠던 그 확률대로 나오는 겁니다. 어, 확률대로 나오는데 까는데 오래 걸렸잖아요. 그쵸? 요, 요런 식으로 해서 뭐 광원석 파편을 해서 지금 이 파편 상점으로 돌리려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돌렸어야 됐습니다. 하지만 이 특별 상점이 나오면 제가 봤을 때는 어, 우리가 샤카투 주화를 오래 걸렸다가 이번에 삼 단계 상점이 나오고 나서 정말 빠른 시간 안에 녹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 이렇게 특별 상점이 나오면 요 파편들도 금방 녹일 수 있게끔 아마 편의성 업데이트를 할 것 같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어, 아까 또 이제 검은사막 모바일 공식 유튜브에 또 올라온 내용 중에 이제 특별 방송이 팔월 십팔일 날 또 진행이 된다고 했습니다. 어, 그 부분 또 진행이 되니까 요 부분에서 어, 다음 주에 또 기대작 게임인 블소투와 블소투와 그 다음에 뭐 마블 퓨처 레볼루션 등등이 있기 때문에 그 기대작 게임이 나옴으로써 그 전주부터 뭐 진짜 좋은 업데이트로 유저 이탈을 잘 막는 그런 수비적인 운영을 지금까지 많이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신규 클래스 세이지를 기원차 어, 신규 클래스 예고각이라고 이렇게 했던 겁니다. 혹시나 이 썸네일을 보고 아까 뭔가 낙, 낚시성의 썸네일이라고 하신 분들이 또 몇몇, 몇몇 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실망이다라고 하신 분이 있는데 어, 불편을 느끼셨다면 다시 한번 그 부분 사과를 드리고, 어, 근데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또 말씀을 드린 거니까 어, 신규 클래스 예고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만약 안 나온다면 밸런스 패치로 다른 유저분들의 민심을 잡을 수도 있는 거고, 제가 지금 어, 낭낭을 이 주 넘게 해보면서 정말 패시브 스킬, 패시브 업데이트된 직업과 안 된 직업의 그 차이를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낭낭 밸런스 패치가 예고돼 있는 만큼 정말 빠른 시일 안에 밸런스 패치가 돼서 낭낭 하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어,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많지가 않은 상태이긴 한데 그런 분들도 잘 즐기고, 저도 이 주 동안 낭낭에 고통받던 이런 어, 이제 좀 모습을 탈피하고, 어, 탈피하고 밸런스 패치가 다시, 다시 한번 빠르게 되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신 분들 혹시나 내일 업데이트 전 이벤트 종료를 놓치셨, 어, 놓치셨다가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